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흥미로운 뉴스를 탐험해봅시다. 채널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시면 최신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에서의 흥미로운 이야기 중 하나는 기아 타이거즈가 선택한 투수 이호민입니다. 그의 선택은 많은 팬들과 야구 관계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으며 이번 드래프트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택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이호민은 고교 야구에서 뛰어난 실력을 발휘하며 기아 타이거즈의 새로운 에이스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지명 배경과 실력, 그리고 그가 팀에 미칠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호민은 고교 시절부터 두각을 나타내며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최고 속도는 시속 백사십칠 킬로미터에 달하며 평균적으로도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구를 구사하는 투수입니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빠른 공을 던지면서도 뛰어난 제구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상대 타자들에게 큰 압박을 가하며 경기 내내 꾸준한 제구를 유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호민의 주요 구종으로는 커브와 체인지업이 있으며 이 두 구종 모두 완성도가 매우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커브는 큰 낙차와 함께 상대 타자의 타이밍을 빼앗는 데 효과적이며 체인지업은 속도 변화로 인해 상대를 혼란에 빠뜨리는 무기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이호민의 이런 구종들은 그가 단순한 속구형 투수가 아닌 다양한 방식으로 상대 타자를 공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선수임을 보여줍니다. 그는 또한 뛰어난 경기 운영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경기 중 상황에 맞게 전략을 구사하며 필요한 순간에 상대의 허를 찌르는 투구를 할 수 있는 것이 그의 강점입니다. 이는 그가 고교 시절에 보여준 꾸준한 성적에서도 드러나며 이러한 경기 운영 능력은 기아 타이거즈에서 더 큰 발전을 이룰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이호민을 선택한 것은 그가 단순히 뛰어난 실력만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기아는 이호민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그가 팀의 미래를 책임질 중요한 선수로 성장할 가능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아 타이거즈의 레전드 투수 윤석민과의 비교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윤석민은 기아 타이거즈의 상징적인 투수로 그의 성공적인 커리어는 팀의 역사를 함께 써내려갔습니다. 이호민 역시 윤석민과 유사한 투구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팀의 새로운 에이스로 자리잡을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호민이 기아 타이거즈의 선택을 받으면서 팬들과 전문가들은 그가 팀의 새로운 윤석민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호민이 윤석민의 자리를 대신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윤석민은 기아 타이거즈뿐만 아니라 케이비오 리그 전체에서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호민은 고교 시절부터 보여준 뛰어난 투구 실력과 경기 운영 능력으로 이러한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호민이 기아 타이거즈에 입단하게 되면서 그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재 그의 최고 구속은 시속 백사십칠 킬로미터에 달하지만 앞으로의 체계적인 훈련과 관리를 통해 더 빠른 구속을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그가 프로리그에서 경험을 쌓으면서 구속이 더 늘어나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구를 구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투구가 더욱 위협적으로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프로 무대에서 더 큰 성과를 거둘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이호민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그가 단순히 속구에만 의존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커브, 체인지업 등 다양한 구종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이를 통해 상대 타자들과의 승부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기 상황에 맞게 전략을 세우는 능력은 그가 고교 시절부터 꾸준히 발전시켜온 부분으로 이러한 능력은 프로리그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호민이 기아 타이거즈에서 어떤 투구 스타일을 확립하게 될지에 따라 그의 성장 방향이 결정될 것이며 이는 그의 커리어 전반에 걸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호민은 자주 윤석민과 비교되곤 합니다. 윤석민은 기아 타이거즈의 역사에 깊이 뿌리박힌 레전드 투수로 그의 투구 스타일과 성공적인 커리어는 팀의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 이호민 역시 윤석민과 마찬가지로 속구와 변화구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상대 타자들과의 심리전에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는 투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선수의 차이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윤석민은 빠른 속구와 함께 강력한 슬라이더를 무기로 사용했던 반면 이호민은 커브와 체인지업을 주요 구종으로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차이점에도 불구하고 이호민이 윤석민과 비교되는 이유는 그가 기아 타이거즈에서 새로운 에이스로 성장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윤석민이 팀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것처럼 이호민도 기아 타이거즈의 새로운 미래를 책임질 중요한 선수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물론 이호민이 윤석민처럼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현재 실력과 잠재력을 고려할 때 그는 충분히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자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드래프트에서 이호민을 선택하면서 팀의 미래에 대한 확실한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이호민은 단순한 투수가 아닌 팀의 재건을 이끌어갈 핵심 선수로 주목받고 있으며 그의 성장은 팀 전체의 성과와 직결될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최근 몇 년 동안 투수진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으며 이번 드래프트를 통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선택을 했습니다. 이호민의 선택은 단순한 미래의 에이스 발굴이 아닌 팀의 전체적인 전략 변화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앞으로 더욱 공격적이고 빠른 템포의 경기를 추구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위해서는 이호민과 같은 젊고 유망한 투수들이 필요합니다. 이호민의 뛰어난 제구력과 다양한 구종은 이러한 전략에 부합하며 그는 팀의 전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호민은 이제 프로야구 무대에서 자신의 실력을 증명해야 합니다. 고교 시절의 뛰어난 성적과 평가는 그가 프로리그에서도 성공할 가능성을 보여주지만 실제로 프로 무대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호민은 앞으로 더욱 강력한 타자들을 상대로 자신의 투구를 증명해야 하며 그 과정에서 많은 도전과 역경을 맞이할 것입니다. 특히 프로리그에서의 첫 해는 이호민에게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그는 이제 막 프로에 입문한 신인 투수로서 팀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매 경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호민은 이미 고교 시절부터 보여준 뛰어난 경기 운영 능력과 다양한 구종을 바탕으로 팀의 승리에 기여할 수 있는 자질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성장은 기아 타이거즈의 성과와 직결될 것입니다. 이호민이 앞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그리고 그가 기아 타이거즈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는 많은 팬들과 야구 관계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가 팀의 새로운 윤석민이 될 수 있을지, 혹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확립하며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갈지는 앞으로의 경기에 달려 있습니다.